터미널 블록 1번 핫라인, 2번 중성선, 3번이 이게 접지선 나와가지고 1번, 2번이 배선용 차단기, 1번, 2번 가서 1번, 2번 나와서 여기서 나와서 첫 선을 2구 250V 콘센트 꽂고 여기서 다시 분기 접속으로 라인 하나를 뺐고, 그리고 두 가닥이 좌우에서 들어와서 직고리 접속을 하고, 그리고 절연 이 BE 같은 경우에도 라인 하나가 타고 들어와 가지고 2구 콘센트 상부에 하나를 꽂고 이 아래 라인에 분기 접속으로 하나를 뽑고 좌우에서 들어와서 직거리 접속을 해주고, 우측은 이런 식으로 아래에다가 좌측도 아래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16A 250V 콘센트를 꽂고 이게 부저 테스트를 통해서 도통하는지 확인을 했습니다.